자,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괄호 1번입니다. 요거 두 개는 지금 밑이 같은 로그끼리의 합이 됩니다. 근데 얘만 지금 전혀 따로 놀고 있어요. 먼저 요거부터 진행을 하시면은 앞에 곱해져 있는 2는 진수의 지수로 올라가게 될 거고요. 그러면 9가 되겠죠. 그래서 로그 6의 9와 로그 6의 4를 더하는 거니까 진수랑 진수랑 진수 자리에서 곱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9, 4, 36. 36은 6의 제곱입니다. 그러면 지수의 지수는 앞으로 가서 곱해지게 될 거고요. 그러면 로그 6의 6이 또 1인 거니까 결국은 2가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두 개 더한 게 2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얘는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건데, 보시면은 로그 3분의 1, 3분의 1은 3의 마이너스 1거듭 제곱이죠. 그리고 마이너스 1, 지수에 있는 마이너스 1은 앞으로 나가게 될 겁니다. 근데 지금 그 앞에 뭐가 또 기다리고 있냐면 마이너스가 또 기다리고 있잖아. 그래서 결국은 플러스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세제곱근 27인데 27이 3의 세제곱이니까 결국은 얘는 그냥 3이 돼버리는 거죠. 따라서 로그 3의 3은 1로 내려와서 결국 총합은 3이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괄호 2번입니다. 요거 두 개는 이제 밑이 같은데 얘는 밑이 달라 보이지만 같게 만들 수 있음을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밑변환 공식을 사용을 한다라는 거죠. 밑과 진수의 자리를 바꾸면서 뒤집어 버린다라는 거야. 그래서 뒤집으시면서 밑과 진수 자리 바꿔버리시면 로그 3의 4가 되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로그 3의 6과 로그 3의 2와 로그 3의 4를 더하고 빼니까 밑이 모두 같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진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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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수 자리에서 곱하고 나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로그 3이 로그 3의 3이 되는 거 확인하시면서 1이 되겠습니다. 자, 괄호 3번 또 보도록 할게요. 로그랑 로그랑 지금 곱하고 있어요. 로그랑 로그랑 곱하는 거는 없죠. 그런 성질 같은 건 없다라 그랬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풀 거냐라는 건데 밑변환 공식을 좀 사용을 한다라는 거죠. 밑을 뭘로 맞추지? 밑을 하고 싶은 걸 맞추면 되잖아요. 밑이 3인 로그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로그 3의 2분의 로그 3의 5 곱하기 로그 3의 25분의 로그 3의 16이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25는 5의 제곱입니다. 그러면 제곱 앞으로 곱해질 거고요. 16은 2의 4제곱, 4제곱은 또 앞으로 가서 곱해지게 되겠죠. 자, 이제 얘랑 얘랑 곱하면 약분될 거고, 얘랑 얘랑 곱하면 약분되면서 결국 남는 거는 2분의 4니까 결국 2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괄호 4번 진수 자리에서 밑이 같은 거듭제곱들이 곱해지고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그러면 지수들끼리 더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지. 그래서 1부터 5까지 다 더해주시면은 15가 되고요. 앞에 로그 3이 붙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로그 3의 3에 15 거듭제곱 지수는 앞으로 가서 곱해질 거고, 로그 3의 3은 1인 거니까 결국 15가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